경남의 가을 축제를 소개해드리는 10월에는 경남이 좋다의 리포터 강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0월에는 경남이 좋다 시리즈 1편, 오늘은요 3년 만에 열리는 제10회 남해 독일마을 맥주축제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독일마을 맥주축제는요 9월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열리는데요. 그동안 코로나19로 답답했던 마음을 맥주로 함께 시원하게 뻥 뚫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3년 만에 열린 제10회 남해 독일마을 맥주축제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지금 이 형형색색의 깃발부터 독일 노래까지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것만으로도 제가 지금 독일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에서 시원하게 맥주도 한잔 하시면서 또 주민들과 관광객이 함께 어울려 놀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독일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도 열리니까요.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요. 그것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완전 시원해요. 아, 우와. 와, 진짜 시원해요. 너무 맛있다. 제가 소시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오, 완전 통통해요.
오늘 뭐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있겠네요.
아니, 이거 맥주랑 먹으면 딱일 것 같은데요. 아니, 완전 통통해요. 맛있다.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네, 아이 고맙습니다.
맛있다.
5, 4, 3, 2, 1, 스타트! 걸리지 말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복장이 너무 멋있거든요. 어떻게 즐기고 계세요? 뭐가 제일 재밌으셨어요?
둘러보니까 되게 좀 화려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구경하고 좀 소시지랑 맥주도 좀 같이 먹고 그러고 있어요.
오늘 하고 3일 동안 맥주 축제 하러 왔어요.
아, 그렇구나.
아니,
어때요? 와보시니까? 한국어가 가능하신가요?
Sag's mal was so und was?
둘, 셋, Prost! 네, 오늘 10월에는 경남이 좋다에서는요 3년 만에 열린 10회 독일마을 맥주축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시면 맥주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뒤에 바다까지 보여서 와, 저도 정말 즐거웠는데요. 오셔서 이렇게 옷도 입어보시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같이 독일어로 건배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다 같이 Prost! 감사합니다.